2번 두 덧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바로 계산하기 전에 선생님이 한 가지 단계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해요. 여러분, 어림이라는 말 들었던 것 기억나나요? 어림을 한번 먼저 해보려고 해요. 정확하게 계산하기 전에 대략 답이 얼마쯤 나오지 않을까라는 것을 한번 짐작해 보는 거예요. 512는 몇백, 대략 약 몇백인가요? 512는 500에 가깝지요. 347은 몇백에 가까운가요? 300에 가까워요. 그래서 이렇게 어림한 숫자를 두 개를 더해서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500 더하기 300은 얼마예요? 800이에요. 아, 512 더하기 347은 아마 800에 가깝지 않을까라고 우리가 어림해 보는 거예요. 선생님이 지금 이거 100의 자리까지 어림해 본 거예요. 이번에는 10의 자리까지 한번 어림해 볼까요? 512는 몇십에 가까워요? 510에 가까워요. 347은 몇십에 가까운가요? 347이니까 340에 가까울까요? 아니면 7이라서 350에 가까울까요? 선생님 생각에는 7이니까 5보다 큰 수잖아요. 347은 340보다는 350에 가까운 것 같아요. 선생님은 350으로 어림하려고 해요. 이렇게 두 개를 더하면 여기 우리 0 더하기 0은 0. 선생님 글자를 너무 조그맣게 썼나 봐요. 손으로 안 가려져요. 10의 자리 1과 5가 있죠. 6. 100의 자리 5와 3이 있어요. 8. 860이에요. 10의 자리로 어림해 보니까 그러니까 아마 512 더하기 347은 아마 860에 가깝지 않을까라고 우리가 어림해 보는 거예요. 100의 자리로 어림해 봤고 10의 자리로 어림해 보았어요. 어느 쪽의 어림이 정답에 더 가까운 어림인지는 우리가 얘를 직접 계산해 봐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이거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자릿수의 덧셈. 자, 어떻게 한다? 자리를 표시를 먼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음악 큐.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리디리디 띠리디띠 띠리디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리디리디 띠리디띠 띠리디 띠리디리디 띠띠리디리디 띠띠리디리 디리디리 띠띠리디 띠띠리디. 자, 여기는 맨 오른쪽 여기는 무엇의 자리? 1의 자리입니다. 여기 그 앞은요 10의 자리예요. 거기 앞은 100의 자리입니다. 이렇게 딱 표시를 해놓고 우리가 풀 거예요. 자, 어느 자리부터 먼저 계산해요? 1의 자리부터 먼저 계산합니다. 1의 자리 숫자 두 개 확인해 볼까요? 2와 7이에요. 2 더하기 7은 9. 그러니까 그대로 그 밑에 1의 자리 써주면 되겠다. 그 다음에 10의 자리 1과 10의 자리에 있는 숫자 1과 4입니다. 1 더하기 4는 5. 자릿수만 잘 맞춘다면 그 자리에 있는 숫자를 더해주면 돼요. 자, 그 다음 100의 자리 5와 3을 더합니다. 얼마예요? 8이죠. 8. 그래서 512 더하기 347은 859예요. 자, 아까 보니까 우리가 100까지 어림했던 800과 10까지 어림했더니 860이 있었어요. 직접 계산해 보니까 어느 쪽 어림이 답에 가까워요? 여기 10까지 어림한 것이 답에 더 가깝지요. 사실은 만약에 이 문제를 어림해 보세요 라고 했으면 이것도 틀린 건 아니에요. 하지만 조금 더 이 어림을 한 값도 조금 더 정답에 가깝게, 정답에 가까운 값으로 어림을 할 수 있으면 더 좋겠어요. 그래서 어림도 수학의 한 방법이에요. 어림을 잘하면 여러분들이 무엇인가 계산할 때 좀 더 답에 가까운 생각에서 출발을 할 수가 있거든요. 어림을 좀 더 답에 가깝게 갖다 놓으면 좀 더 가깝게 문제를 해결하는 출발선이 정답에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고, 문제를 풀고 난 다음에 내 계산이 어림한 것과 그렇게 다르지 않네? 내 답이 맞나봐 하는 답을 확인하는 방법이 되기도 합니다. 옆에 있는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그냥 바로 풀어볼게요. 아니다. 생각 바뀌었어요. 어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처럼 10의 자리 정도까지 어림을 한번 해볼게요. 194는 몇 집에 가까울까요? 두 가지가 있겠다. 194니까 190이거나 아니면 100, 이거 얘를 올린, 반올림한 200에 가깝거나 아니면 어디에 더 가까울 것 같아요? 4니까 190에 더 가까울 것 같아요. 선생님은 190이라고 어림할게요. 그 다음에 얘는 602예요. 몇십에 가까울까요? 10의 자리 숫자가 없어가지고 얘는 600에 그냥 가깝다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2를 올리려니까 2가 5보다 작은 숫자라서 올리기 안 올렸으면 하거든요. 그럼 여기는 두 개를 이제 더해보는 거지. 190과 600을 더하면 얼마예요? 790이에요. 아마 194 더하기 602는 790에 가까운 값이 아닐까라고 한번 어림해 보았어요. 그럼 실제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리를 먼저 나타내 봐야겠지요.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리디리디 띠리디띠 띠리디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띠. 여기는 1의 자리, 여기는 10의 자리, 그 앞은 100의 자리입니다. 자, 1의 자리부터 계산해 볼까요? 4 더하기 2는 6이에요. 9 더하기 0은 9예요. 1 더하기 6은 7이에요. 선생님이 검정색 펜으로 계속 해버렸네. 실제로 계산해보니 194 더하기 602는 얼마예요? 796이에요. 어림한 것과 가까운 값인가요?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이 연산 문제뿐만 아니라 다른 문제에서도 어림하는 것으로 여러분들이 좀 더 답을 근사치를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